안녕하세요, 앤디입니다. 금일부로 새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어요. 제가 요리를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요리를 하는 사장 컨텐츠입니다. 참 이상하게 미용하는 사람이 갑자기 요리를 해서 뭔 짓을 하는 거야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이게 사실은 요리가 주된 컨텐츠가 아니라 저와 직원들 간에 그려가는 과정들을 이야기하는 거라서 사실 거기에 요리만 좀 더 포함을 시킨 거지, 사람과 사람 간에 뭔가 뭔 일을 하거나 뭔 재미를, 항상 저희는 식당에 가서 밥을 먹었었어요. 진짜 맛있는 거, 신기한 거, 짜고 맵고 먹기 힘든 거 여러 가지, 진짜 여러 가지 음식들을 다 먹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제가 직접 한국 음식을 요리를 해서 저희 직원들에게 맛보게 하는 컨텐츠인데, 사실 이거 그리는 과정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이제 요리를 얼마나 잘해서, 얼마나 맛있게 해서, 얼마나 기술자처럼 요리를 해서 뭐 그런 컨텐츠가 아니라, 못하지만 그래도 마음적으로 요리를 해서 요리하고 같이 먹고 하면서 그런 과정들을 그려가는 컨텐츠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게 재밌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최대한으로 재미와 감동 요소를 넣으려고 노력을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새 컨텐츠지만 부담 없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금일의 새 컨텐츠 주인공, 첫 번째 주인공, 다들 저희 채널에서 제일 인기 있고 제일 좋아해 주시는 프렌치 직원이고요. 프렌치 직원이 사실 며칠 전에 생일이었어요. 생일이 지나긴 했는데 음식을 또 관련돼서 프렌치를 첫 번째로 하려다 보니까 생일이기도 했었고, 그리고 필리핀 사람들이 좋아하는 판시칸톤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항상 필리핀 생일 때 항상 먹는 우리나라 잡채 같은 식으로 필리핀 음식이 또 있어요. 그래서 한국의 잡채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인생 처음이에요, 잡채. 물론 음식 자체도 안 해보긴 했지만 인생 최초 잡채를 한번 만들어서 프렌치에게 좀 줄까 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달랑 잡채 하나 이렇게 해서 한다고 그러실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큰 도전이고요. 음식의 개수가 뭐가 중요합니까? 마음이 중요한 거죠. 지금 날씨가 무지하게 덥습니다. 한여름에 지금 여기가 40도 가까이 되거든요. 온도가 엄청 덥습니다. 집안에 또 에어컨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음식할 때 무진장 덥고요. 진짜 이거 생노가다예요 거의. 그냥 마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도 일부러 힘든 거 자청해서 하는 거라서, 원래 사실 방장이 힘들고 그래야지 시청자 입장에서는 즐거운 법이거든요. 맞잖아요. 방장이만 놀고 먹고 하면은 시청자분들이 재미없어요. 사실 그래서 고생도 하고 제가 여태까지 안 해보고 제일 하기 싫었던 요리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와이프한테 먼저 해주려고 했었는데 와이프가 안 먹는데요. 그래서 왜 그러니까 맛없잖아, 맛없을 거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말하는데 좀 요리하다 보면 늘겠죠? 늘었을 때 그때 해주려고 합니다. 예. 어쨌든 이걸로 또 우리 직원들 너무 가학적이다, 앤디가 뭐 만드는 음식을 또 먹게 해서 또 이거 고통스럽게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이 없겠죠? 설마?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응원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요즘에 최근에 요리 관련돼서 이슈거리가 많죠. 그래서 저도 그 이슈에 발 맞춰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위생적으로 좀 신경을 써야겠다 싶어서, 사실 저희 직원들 집에 예전에 제가 한 번씩 돌아다니면서 뭐 진짜 많이 사줬죠. 뭐 지방 도구 같은 거라든지 가구 뭐 그런 것들 좀 많이 사줬던 적이 있는데, 물론 크리스마스 파티 날에도 선물도 많이 줬었고, 그래서 직원 집에 가면은 뭐 후라이팬이고 뭐고 다 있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거기 그게 비위생적이라고 말하는 건 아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냥 새 걸로 사서 좀 가서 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 요리하면서도 좀 위생적으로 손도 잘 씻고 뭐 주위 환경도 깨끗이 하면서 최대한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간혹 이제 재미 요소를 위해서 좀 벌어지는 장면들도 있을 수는 있으니 그냥 재미있게만 봐주시면 됩니다. 네, 영상은 영상으로. 오케이? Can I visit your house?
Yes, sir.
Your before birthday, diba?
Yes.
You know Korean 잡채, right?
Yes.
Philippine 잡채 also have, diba?
Oh, yes.
So I will cook and then together eating, okay?
Okay, sir.
You can help me? I go cook bar.
Ah, yes. Of course, ako.
자, 한국 슈퍼마켓 왔습니다. 일단 요리를 하려면 양념장 같은 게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사러 왔어요. 오늘 메뉴가 잡채이기 때문에 잡채에 관한 양념장을 좀 살까 합니다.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식용유는 무조건 있어야겠죠? 식용유가 뭐지? 포도씨유 사면 되나? 아, 포도씨유보다 해바라기 사자. 맛술, 그리고 물엿 사야지, 물엿. 카놀라유 하나 사고, 그리고 참기름 하나 사고, 후추도 하나 사고, 그리고 설탕, 맛소금 있어야 되나? 양조간장 사야 되나? 진간장 사야 되나? 진간장 사면 되겠다. 진간장이지. 난 찐이니까. 그리고 또 뭐 사야 되나? 이거 당면 20인분이네. 크린 손장갑, 그리고 젓가락, 다진 마늘 여기 있다. 다진 마늘. No, 나 half kilo.
This one, sir?
야야야야야, 오케이. 요 정도면 충분하겠다. 우리? Thank you. 우동 5개 저 선물 받았어요. VIP라고. 자, 한인 슈퍼마켓 재료비 2,000페소 나왔고요. 저는 궁중팬 사러 왔습니다. 아, 뭘로 사야 되지? 이거 나무로 된 걸로 사야지. 이거 무슨 그거 같아.
효자손 같냐 생긴 게. 이게 제일 길다. 그런 건 사야겠지 그래도. 가위도 사고 다 사. 그냥 다 사. 모르겠다. 잡채하고 넣을 거 통 살게요. 이거 무슨 정육점 아니야? 이거 앞치마 이거 메고 가면 정육점 가야 될 것 같은데. 요리는 또 생명이 장비 아니겠어요? 장비 구색을 완벽하게 해놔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양파, 당근 사야 되는데. 아, 피망 있다. 피망 사자. 당근 넣지. 나 당근 안 좋아해. 아, 당근 여기 있네. 당근도 넣어 그러면. 프렌치 집에 도착했습니다. 개 한 마리 식구가 늘었네요. 강아지 귀엽네. 자, 이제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닦았어요. 위생에 철저하기 위해서. 자, 오늘 잡채를 할 건데, like 판신 태국 Korean 잡채.
잡채?
I will smoke, okay? 니가 only smoke, okay? 자, 한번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먼저 잡채를 뜯고, 잡채를 일단 불려야 돼요. 불려야 되니까 여기다가 물을 좀 담도록 하겠습니다.
Maybe broken.
어씨, 야, 이거 불량이야, 이거. 이렇게 해서 지금 밖에 날씨가 무진장 덥습니다. 그래서 밖에다가 좀 놔두면은 금방 익어요, 이거. 자, 이제 일단은 야채를 썰읍시다. 이거는 이미 닦았어요, 저희가. 일단 꽁다리를 잘라주고 없애고, 그리고 잡채가 보통 긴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써는 게 좋을 거예요. 세로로. 가로로 썰면은 안 될 것 같고 세로로. 아, 맞다. 씨 빼야 되는데 씨는 알아서 빠집니다. 자동으로. 탈탈 털면 알아서 빠져. 이거 씨가 자동으로 빠집니다. 사람이 털어서 안 나오는 사람 없거든요. 털면 다 나와요. 먼지 안 나는 사람 없기 때문에 이렇게 털면은 짝짝짝 빠집니다. 지금부터 빨리 할게요. 반 잘라줍니다. 아까는 그냥 천천히 그냥 쇼맨습으로 보여주는데 반을 잘라요. 반 자른 다음에 이 안에 씨앗을 빼줍니다. 자, 요리할 땐 진심으로 합니다. 장난 안 치고요. 제가 물론 칼질은 안 해봤지만 가위질밖에 안 해봤어요. 아시다시피 미용사라. 가위질을 해봤으니 칼질은 뭐 그냥 뭐 하는 거죠. 뭐 별거 있겠습니까? 기본으로 하는 거죠. 우리 프렌치한테 맛있는 잡채를, 내가 프렌치 가족들에게 맛있는 잡채를 해주기 위해서 거꾸로 하니까 더 잘 썰리네? 예, 꿀팁입니다. 이렇게 썰면은 잘 안 썰리고 뒤로 해야지 잘 썰린다는 거. 솔직히 처음 치고 잘하지 않나요? 자, 양파 썰기가 문제인데, 양파 썰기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되나. 일단 반 잘랐고, 그리고 엎은 다음에 세로로 엎고 다시 반 이렇게 자릅니다. 그리고 꼬다리 잘라주고요. 그리고 나서 세로로 자르면 됩니다. 원래 가위질도 두세 번에 나눠서 하는 게 최고인데 one shot one kill. 이 정도면 소질 있는 거 아니에요? 처음 치고? 진짜? 양파가 뭐 이렇게 많지? 자, 초스피드로 이제 갈게요. 마지막 양파예요. 양파 너무 많은데? 자, 이제 당근. 당근을 어떻게 썰어야 되냐? 반 잘랐고, 아, 나 잘못했다. 세로로 반 잘라야 되는데 가로로 반을 잘랐네요. 제가 다음부터는 이게 가로로 말고 세로로 반 이렇게 잘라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착각했네요, 제가. 제가 사실 당면을 좋아하진 않는데 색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보여지는 것도 있어야 되니까 여기도 채 썰기 하면 돼요. 프렌치, you know how to cut this one?
Yes.
이렇게. 나랑 별다를 게 없네. 당근은 원래 얇게 썰어줘야 돼요. 자, 이제 야채 썰기 끝났습니다. 이제 야채를 볶아야겠죠? 자, 이제 궁중팬을 준비를 했습니다. 궁중팬 또 거금을 들어서 준비를 해놔가지고 팬에 기름칠 좀 하려고 좀 많이 부었고요. 자, 앤디표 잡채입니다. 자, 양파 기름을 좀 내야 돼서 양파부터 볶는 걸로. 필리핀 사람들 좀 짜게 먹어요. 그래서 필리핀 입맛에 맞게. 아, 불이 약하다. 불이 좀 세야 되는데. 아, 이게 좀 아쉽다. 금방 하는데. 아. 일단 당근부터 넣을게요. 당근. 피망은 좀 조금 있다가. 원래는 양파랑 야채 따로따로 다 이렇게 볶는 게 좋은데 어차피 섞을 거니까 뭐. 빠르게. 한국 사람들 젓가락질 잘하잖아요? 고기를에다가 이제 양념을 좀 일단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간장. 고기는 안 재우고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재워도 상관없거든요. 냄새가 아주 향기로운데요? 고기는 다 거졌고요. 일단 고기는 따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다리겠습니다.
간 볼게요. 야, 이거 생각보다 설탕 더 넣어야 돼. 근데 맛있어. 괜찮아요. 나는 나쁘지 않아. 자, 이제 당면 다 익었고요. 아까 볶은 고기랑 그리고 야채랑 해서 마지막 섞어줍니다. 제가 만든 잡채입니다. 인생 처음으로 한 건데요. Eating and then honestly talk to me. Yummy well.
Okay, sir.
Okay? Vegetable also. 뭐 야채를 안 먹니?
It's okay lang, Sir Andy. It's okay.
Yummy?
Yummy.
Sure?
Mm.
It's good.
Really?
Yes, sir.
Yeah, of course. Yummy, sir, yummy.
Not salty?
No, sir. It's fine. It's yummy.
맛있다는데 다? 진짜로? Ako give me also. 나도 제대로 한번 먹어보자. 오케이라?
Oh.
어.
Ikaw?
아이고, ako I don't know it. 다들 진짜로 맛있다고 하네.
Sir, ah.
Korean 잡채, 오케이? 예, 고기도 씹히고 야채도 씹히고 아주 환상이다. 그리고 솔직히 봐봐요. 나 맛없으면 안 먹잖아. 나 다 먹었어 벌써. 기분 좋다 이거. 별거 없네. 한 마리만 보여줘. 야, 맛있다 진짜. 나 진짜 안 먹으려고 했는데 맛있네. 이거 계속 들어가네. 사전에 직원과 협의한 거 아무것도 없고요. 진짜 생 real입니다. 야, 이거 참고로 잡채가 15인분이거든요. 15인분 잡채를 5명이서 다 먹었어요. 돈이 하나도 없어. 야채만 남았네.
In the restaurant, sir.
레스토랑 세?
Yeah.
Taste the same with the restaurant.
이거를 5명이서 다 해치웠어. 야채를 안 먹네. 자, 2층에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아직 공사가 안 끝났네. 오, 시원하다. 어이구야, 시원하다, 에어컨. 야, 여기 천국이다. 시원하네. 여기가 빨리 끝내야 되는데 여기를 못 끝내고 있네. 네 집이 최고긴 하지. 근데 네 집은 넘사벽이라. 그래도 우리 직원들이 맛있게 먹어줘서 고맙네요. 남편분도 그렇고 저 딸내미까지 진짜 맛있게 탈탈탈 털어가면서 먹어줘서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 이쯤 되면은 오늘 1회지만 성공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만드는 거는 어떻게 해서든 만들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맛은 솔직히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맛있었습니다. 간도 딱 맞고 짜지도 않고 진짜 제대로 맞았던 것 같아요. 저 개가 못 내려오고 있네. 늘 can you put down? <laughs> 다리가 짧아서 못 내려오고 있어. 무서워서 굴러 떨어질까봐. <laughs> 야, 무서워한다. 도망나네.
막 뛰어다닌다. 신났다, 신났다. 진작에 데려다 줄 거야, 저희가 감옥이네. 막상 다 하고 나니까 여태까지 했던 콘텐츠 중에서 이것보다 힘든 게 있을까 정도로 힘들었는데 반면에 힘든 만큼 엄청 보람차네요. 보람차고 눈물이 나올 정도로 벅차네요. 다음 콘텐츠는 누구인지는 아직 정하지는 않았는데 다음 콘텐츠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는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inish? 아까 요리했던 테이블도 싹 다 치워줬고요. 갈게요. Bye. Bye. I will go.
Bye-bye.
응, bye.
감사합니다, Sir Andy, for the chopstick.
First time이요.
First time, but the chopstick is very good.